우선은 탱크 헌터. 우선은 탱크 헌터. 적팀 비행기를 제거하고 탱크를 제거한 다음에 라인을 좀 펴주고 분위기를 만들고 플레이합시다. 안돼. 이 후방을 spot 좀 찍어주면 안 되겠냐? 한번 hold. 아하! 깨진 거 확인. Nice. 안돼. 파괴.
Objective apples.
한 번 밀리는 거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어쩔 수가 없어 지금은. 한 번 밀려도 베히모스를 확실히 잡아준다. 그럼 된 겁니다.
Düşman askeri görüldü.
아니 뭘 비행기는 참을 수가 없죠. 네, nice.
Bir zırhlı tren görüyorum. Onlarınkilerden biri.
좋아, 이제 베히모스 개피까지 아니고 3분의 2. 가자. 오자마자 날틀이다. 아닙니다. 지금 날틀은 꼭 필요한 날틀입니다. 지금 날틀은 없으면 안 되는 필수적인 날틀이라고요. Nice! 베히모스 터지고
Bu bir tank.
탱크 조심.
Düşman tankı orada.
We are losing objective apples.
아, 할 게 너무 많은데? 아니야, 지금은 탱커 먼저. 이 탱크 처리하고
We have lost objective.
사수야 앞에 봐야지. 아, 안되나 이거? 그래서 알파 브라보 먼저. 씨.
좋아요. 브라보를 막았어요.
We have taken objective Butter.
파이터 확인. 내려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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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갔다. 근데 빗나갔고 이게 안 맞네. 후방 잘 쏴줬고 좋아. 이제 중폭.
Bir bombardıman tayyaresi görüyorum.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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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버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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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Nice. 견제해주고.
Bir tank görüyorum.
Nice. 탱크 조진다, 죽인다.
Düşman tankı.
보십시오 여러분들. 저 역겨운 탱크들을 치워주는 탱크 헌터의 위험을. 이게 다 보병군들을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Tank o tarafta.
대.
Onlarınkilerden biri.
뭐야. 아, 쿨이 좀 느렸구나. 이거 줄일 수 있어요. 이거 줄일 수 있어요.
We have lost objective Butter.
Bir asker görüyorum.
와! 와, 주바득이 지나갔어요. 주바득이 지나갔어요. 비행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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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기.
Bombardıman tayyaresi.
비행기.
Gördünüz mü?
비행기. 대공 트럭이네, 이거? 대공포가 아니었네?
O tarafta bir düşman tankı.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Düşman tayyaresi tam yukarıda.
근데? Nice. 유턴하는 거 확인했죠? 중포 오는 거 봤죠? 무력화! Nice! 가자. 뒤에다가 탱크 헌터로. 아, 적팀 날트 말씀이신가요? 저도 그래요. 적팀 날트를 볼 때마다 흥분해버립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말이야. 쏘지 마, 제발 얘들아. 파괴! 좋아요. 분위기 넘어오죠? 탱크 맞다이 하는 거 보이죠?
Şurada hasım askeri.
파괴! 날트를 보면 이상해진다.
Half of the enemy forces are gone.
아닙니다, 여러분들. 정의로워지고 착해지고 말이에요. 불의를 보고 찾지 못하고. 여러분들 날트를 타세요. 날트의 미래가 있습니다. 이번 탄 떨구는 건 감으로 한다. 근데 감으로 해야 돼요. 1인칭에서 이렇게 폭탄을 볼 수 있는데 별로 비효율적이었네. 아머카? 아머카? Nice.
암호카네.
Bir zırhlı vasıta gördüm.
컷! 어딜 들어와? 어딜 거점을 돌아가? 어딜 우회해? 어? 사람 맞고 들어오세요. 보십시오. 무력하게 밀리던 방어팀이 말이야. 날틀의 힘을 받고 날틀의 버프를 받고 이렇게 방어하고 있잖아요. 적어도 안돼! 안돼. 아직 저희 팀 위험하단 말이야 지금. 그래서 아머카를 무리해서라도 잘랐던 이유가 이거예요.
Bomba gönderiyorum.
아머카 돌아버리면 spawn point죠. Spawn을 타고 온단 말이야 이렇게. 이걸 막기 위해서 계속 아머카를 진짜 무조건 잘랐습니다.
50 attackers remain.
무조건. 좋아 좋아. 왜 탱크가 밀리지? 보병들이 많은가 보다. 뭐야 라탱이 오씨 저기 있었구나.
İstersen o yaraları tedavi edelim.
잠깐만. 이거만 안 되냐. 태워주고요.
O tarafta bir düşman gözcüsü.
할 수 있다.
Dikkat eyleyin. Orada bir gözcü var.
할 수 있다.
Düşman süvarisi tespit edildi. Düşman gözcüsü görüldü. Düşman süvarisi tam orada.
아머카 탱크 좋아. 위치 확인했고, 브라보를 우리가 못 먹고 있는 게 좀 큽니다.
Senin için sıhhi yardım çantası. Sana sıhhi yardım çantası.
브라보가 안정돼 있으면은 이게 좀 우리가 마음을 놓고 게임하는데 브라보가 계속 지금 먹혀있죠.
20 attackers remain.
이래가지고 우리가 지금 알파를 쉽게 못 띄워. 사실 브라보. 근데 아마 느낌 뻔한 게 요 위에 있을 거예요, 위에. 아, 역시. 들어갈 수가 없다. 각이 안 보인다. 그러면은 각을 만든다.
Aha!
각을 만든다. 아! 알파! 털린데 이러면은? 보십시오. 공격기가 내려가니까 바로 밀려버리지 않습니까?
Onların askerlerinden birini görüyorum.
대박! Nice! 이거지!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이게 바로 날이에요.
Birine daha yer mevcut mu?
이게 바로 날! 정말 한 3초 차이로 이렇게 막아버린 거 봤습니까? 이게 바로 날이다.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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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직 끝난 거 아니야.
끝까지 막아. Nice! 야! 날 win.
Let this great Ottoman victory be the first of many. Let these dry winds take this news across the world.
날 win.
Forward, brothers, always forward.
잠깐만, 이게 끝인 거야, 이게?